안녕하세요. 꽃님애미 전은주입니다. 이번에 트럼프와 같이 나온 공화당 부통령 후보 제이디 밴스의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은 영화 힐빌리의 노래와 함께 어, 같이 보면 더 재미있는 그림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아빠는 어릴 때 이혼해서 사라졌고 엄마는 마약 중독자로 전혀 보호자 역할을 해주지 못하는 지독하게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소년이 어떻게 예일대학 로스쿨을 나와서 법조인이 되고 성공하는가, 이걸 보여주는 얘기입니다. 그 과정에서 가족이란 무엇인가, 성공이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영화고요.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었어요. 구구단도 잘 못 외우고 어, 동네 깡패들과 몰려다니던 이 소년 제이디 밴스가 공부를 하고 이제 이른바 개천에서 난 용이 되기까지는 할머니의 역할이 매우 큽니다. 할머니가 오냐 우리 소중한 손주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가족 때문에 못한다고 핑계대지 마라. 손주를 강하게 몰아붙이고 공부해라. 네 관리 네가 해라. 네 인생 네가 책임져라. 이렇게 굉장히 엄격하게 가르치시는 할머니입니다. 영화에서 이 할머니로 글렌 클로스 배우가 나와요. 미나리로 이제 윤여정 배우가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받을 때 함께 노미네이트된 경쟁자였죠. 아, 아니다. 경쟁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윤여정 배우가 수상 소감에서 딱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우리는 경쟁자가 아니다. 나는 경쟁을 믿지 않는다. 내가 어떻게 글렌, 글렌 클로즈를 이기겠나. 내가 얼마나 글렌 클로즈의 연기를 많이 봤는데 우리는 모두 다른 영화에서 다른 역할을 했고 모두 자기 영화에서 위너가 됐다. 아, 진짜 감동적인 <laughs> 연설이었죠. 그때 언급됐던 글렌 클로스가 할머니로 나오는 이 영화 힐빌리의 노래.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비슷한 할머니가 나오는 그림책 한 권이 생각났어요. 바로 행복을 나르는 버스입니다. 이 책에도 손주를 꽤 엄격하게 키우는 할머니가 등장하거든요. 영화 주인공 이름은 제이디인데 그림책 주인공 이름은 씨제이입니다. 씨제이는 일요일마다 할머니랑 버스를 타고 어딘가 갑니다. 다른 친구들은 자가용 타고 가는데 씨제이는 맨날 버스를 타요. 할머니, 왜 우리는 자가용이 없고 버스를 타요? 이렇게 물어보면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왜 차가 필요해? 불을 뿜는 악어 버스가 있는데. 근데 이 불을 뿜는다는 게 버스가 와서 이렇게 휠체어나 이런 거 탈 수 있게 칙 소리를 내면서 이렇게 차체를 다운시키는 그런 차거든요. 이 씨제이는 지금 상황이 딱히 마음에 들지 않아요. 비는 오는데 어디 가서 집에 가서 쉬지도 못하고 놀러 가지도 못하고 할머니를 따라서 가야 하니까요. 그런데 이 할머니 캐릭터가 좀 독특한 게 씨제이가 뽀로통하게 물어보면 할머니는 대답을 다 해주긴 다 해주세요. 근데 뭔가 살짝 설명이 자세하지 않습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와요? 아, 촉촉해. 이러면 할머니는 저 나무들 좀 봐. 굵은 빨대로 이 비를 쭉쭉 빨아마시고 있잖니? 아니 도대체 빨대가 어디 있다고. 씨제이가 아무리 찾아봐도 빨대 안 보이죠.
이 책의 영어 제목은 Last Stop on Market Street입니다. 마켓 거리의 버스 종점이죠. 이 마켓 스트릿은 실제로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거리고요. 그렇게 뭐 잘 사는 동네는 아니라고 해요. 벽마다 이렇게 그래피티 막 있고 유리창은 깨져 있고 어, 창마다 철창들 있고 뭐 좀 그런 분위기죠. 여기를 지나가면서도 씨제이가 물어봐요. 할머니 여기는 왜 이렇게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씨제이 저길 보렴. 아름다운 것은 어디에나 있단다. 늘 무심코 지나치다 보니 알아보지 못할 뿐이란다. 그런데 저는 이, 이 책의 원서에 있는 영어 문장도 참 좋더라고요. 원서 문장은 이렇습니다. Sometimes when you are surrounded by dirt, 씨제이, you are a better witness for what's beautiful. 씨제이, 때로는 흙먼지에 둘러싸여 있을 때 아름다운 것을 더 잘 볼 수 있단다. 이것도 좋죠. 두 사람이 도착한 곳은 무료 급식소입니다. 자원봉사를 온 거죠. 이제야 씨제이가 여기 오길 잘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할머니 반응이 또 좀 특이해요. 앞 페이지들을 보면 할머니가 계속 함박 웃음을 짓는다는 말이 계속 나와요. 씨제이가 어, 할머니 여기 오길 잘했어요 하면서 할머니가 웃어주기를 기다렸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구태여 할머니가 웃지 않았다고 쓰여 있습니다. 할머니는 씨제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나도 그래 씨제이 어서 가자꾸나 어, 이렇게 끝나요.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북클럽도 있지만 어른들끼리 그림책 같이 읽는 북클럽 저는 종종 하거든요. 근데 이 어른들끼리 그림책을 읽는 북클럽을 하면 이 질문이 꼭 나옵니다. 이 책을 같이 읽으면 잘 웃던 할머니가 왜 웃지 않았을까? 불평하던 아이가 자원봉사하러 오길 잘했다고 하면 웃으면서 칭찬하고 격려해줘야 하지 않나? 혹시 비웃는 걸로 보일까 봐 그런 거 아닐까요? 딴 사람들이 보면? 아니면 아이가 어줍지 않은 동정심을 느끼고 자기가 우월하다 이런 감정을 느낄까 봐 그렇지 않을까요? 이런 등등의 의견들을 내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할머니는 여기에서 왜 웃지 않았을까요? 이 책은 표지를 보면 이렇게 상 받은 표딱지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 그해 나온 그림책 중에서 어린이 책 중에서 가장 그림을 잘 그린 그림이 예술성이 있는 책에 주는 상이 칼데콧상인데요. 칼데콧상도 받았고 그리고 또 가장 뛰어난 글에게 주는 뉴베리상도 받았어요. 보통 칼데콧상은 그림책이 받고 글에게 주는 뉴베리상은 청소년 소설이 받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뉴베리상은 청소년 소설에게 주는 상이고 칼데콧상은 그림책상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 정도인데 어, 뉴베리상은 청소년 어린이 작품 중에서 뛰어난 글에게 주는 상입니다. 이렇게 그림책이 그림상도 받고 글상도 받고 이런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그만큼 뛰어나다고 평가를 받는 책인데요. 여기 상표딱지는 뭐냐면 코레타 스캇 킹 상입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 작가들이 흑인의 생활 경험과 문화를 잘 나타낸 책에 주는 상인데요. 나중에 이 상 수상작도 한번 따로 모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뭐 이 책은 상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상 받을 때마다 이 맷 델라페냐 글작가와 그림을 그린 크리스찬 로빈슨 작가가 함께 인터뷰를 할 때 어느 기자가 질문을 한 거예요. 왜 할머니가 웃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 두 작가가 서로 이렇게 쳐다보고 웃으면서 음, 할머니들이 잘 웃나요? 얼마나 무서운데. 우리 할머니였으면 저렇게 계속 질문했으면 진작에 등짝 스매싱 날아왔어요. 어우, 뭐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크리스찬 로빈슨 작가는 힐빌리의 노래 제이디 밴스와 참 많이 닮은 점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마약 관련 문제가 있고 할머니의 손에서 컸다는 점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이제 크리스찬 로빈슨 작가는 이 엄마가 교도소에도 갔기 때문에 할머니가 이 작가를 키웠거든요. 크리스찬 로빈슨만 키운 게 아니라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는 사촌들과 할머니 다 함께 좁은 집에서 복닥거리면서 자랐다고 해요. 이 크리스찬 로빈슨 작가는 행여나 누군가가 너네 엄마 마약한다며? 이럴까 봐 평상시에 되게 그다지 활발하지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그림을 그릴 때만큼은 친구들도 작가를 인정해주고 친해지고 싶어하고 그래서 더더욱 그림을 열심히 했다고 하는데요. 이 할머니가 그렇게 엄격했대요. 엄격한 교육 덕분에 손주들이 이른바 이제 불우한 환경 속에서도 잘 자랄 수 있었고, 그리고 엄마 아빠를 대신해서 교육과 양육을 맡은 엄격한 할머니의 사랑, 보살핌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거죠. 세상에서 더 잘 살 수 있도록 더 엄격하게 더 강하게 밀어붙이는 할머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내가 없더라도 네가 살아남을 수 있어야 돼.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 이 행복을 나르는 버스 그림책을 보면서 힐빌리의 노래 영화를 떠올린 이유는 어, 불우한 환경에 있는 손주를 잘 키우기 위해서 엄격하게 하는 그런 할머니도 연상을 시켰지만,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맷 델라페냐 작가의 한 인터뷰가 계속 떠올랐어요. 이 영화를 보면 유난히 터널, 고가도로 아래를 지나가는 장면이 많습니다. 주인공 제이디 밴스가 고향으로 드나들 때마다 마치 잘 나가는 동네와 가난한 고향을 구별짓는 어떤 표시 같기도 합니다. 맷 델라페냐 작가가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제 더 이상 인종 문제에 대해서 노예 얘기 꼭 그것만 하고 싶지 않다. 현재 흑인들의 모습, 유색인들의 모습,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 얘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서 그 인터뷰에서 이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어, 내가 글을 쓰는 목표는 wrong side of tracks, 트랙의 잘못된 면에 있는 우아함과 위엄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게 뭔 소리냐면 보통 도시가 발달하면 철로나 고속도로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 큰 길을 사이에 두고 이쪽은 잘 사는 동네, 저쪽은 못 사는 동네로 나뉩니다. Wrong side of tracks, 트랙의 잘못된 면. 그러니까 못 사는 동네에도 사람들이 가난하고 무식해서 못 사는 게 아니라 얼마나 열심히 살고 그 안에서 나름대로 정말 인간의 품격을 지키면서 위엄과 우아함 이런 것들을 갖추고 사는지 보여주고 싶다, 이런 얘기죠. 저는 이 힐빌리의 노래 영화에 나오는 터널 장면을 보면서 wrong side of tracks라는 표현이 생각이 났어요. 그곳에서도 자식과 손주를 잘 키우겠다고 최선을 다하는 할머니, 어른들이 있는 존재 말이죠. 이 행복을 나르는 버스의 작가 인터뷰 중에 맷 델라 페냐 작가가 어느 초등학교 학생들을 만나는 게 있어요. 그림책 속 상황과 똑같은 버스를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그 버스를 타면 작가가 앞에서 이제 그 버스 안에서 그 그림책을 읽어주는 그런 형식이었어요. 나무가 빨대로 물을 마시는 모습이 보이지 않니? 하는 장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작가가 묻습니다. 너네는 여기에서 빨대가 보이니? 빨대가 보이면 이 책을 다 이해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 북클럽 할 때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목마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고 빨대로 마실 수 있도록 나의 축축하고 불쾌한, 불편한 상황을 견디는 것, 그런 사람에게 비가 그친 후에 무지개가 보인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닐까 이러고요. 이 책 이 뒷부분에 보면 이제 그 마켓 스트릿의 종점에 도착했을 때 실제로 이렇게 무지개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맷 델라 페냐 작가가 했던 얘기가 아마 그게 아닐까. 눈에 보이지 않는 빨대로 물을 쭉쭉 들이마시는 저 나무의 목마름을 이해할 수 있다면 이 책을 다 이해한 것이다. 맷 델라 페냐 작가가 이 얘기도 합니다. 왜 구태여 할머니는 버스 앞자리에 앉았을까? 제가 미국 대선관에서 찍은 영상 중에 지금 이 제이디 밴스는 공화당이고요. 민주당 대통령 후보 카멀라 해리스와 그림책에 대해서도 영상을 찍었는데요. 거기에서 미국의 흑백 분리 정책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노예제가 없어지고 난 후에도 백 년 가까이 흑인과 백인은 차별받는 상황에 있었죠. 같은 학교에 다닐 수도 없고 버스에서도 자리 따로 앉아야만 했단 말이에요. 그때 백인에게 버스 자리 양보하라는데 거부했던 사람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바로 로자 파크스입니다. 흑인들이 무조건 백인한테 자리를 양보해야 했던 때가 천구백오십오 년 이때까지인데요. 그때 아마 할머니는 소녀였겠죠. 그때는 앉을 수 없었던 자리에 할머니가 앉은 거예요.
어느 때는 사회적인 약자이고 때론 마땅히 받아야 할 존중도 못 받는 사람도 그 모두가 상황을 개선하려고 노력한다면 달라진다라는 것을 맷 델라페냐 작가는 할머니가 구태여 앞자리에 앉았다, 앉을 수 있었다 이렇게 언급함으로 해서 슬쩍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고 합니다. 꼭 영화와 그림책뿐만이 아니라 어떤 장르든지 이거랑 저거랑 얘랑 쟤랑 같이 보면 더 재미있을 것 같은 책들을 여러분들한테 묶어서 소개를 자주 하려고 합니다. 이왕이면 그림책과 많이 연결할 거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모든 예술 장르들이 따로따로 가는 게 아니라 서로 엮여져 있고 그걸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 내, 내 시야가 좀 확장되거나 더 많은 정보를 통해서 아이들과도 나눌 거리가 더 많아지고 나에게도 그 독서 자체가 더 재밌어지는 경험들, 이런 것들을 저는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여러분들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과 꼭 함께 직접 뭐 이것도 읽고 저것도 읽고 뭐, 뭐 마치 무슨 주제 수업을 하듯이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어, 이렇게 연관된 독서들을 같이 하는 거는 독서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